여러분, 세계 경제에 숨겨진 파워 금. 오늘은 전 세계에서 금을 가장 많이 보유한 나라 탑텐을 흥미진진한 이야기와 함께 알아볼까요? 일 위는 예상대로 경제대국 미국입니다. 무려 팔천백삼십삼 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죠. 금은 미국의 든든한 경제적 버팀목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이 위는 유럽의 강자 독일입니다. 약 삼천삼백오십이 톤의 금을 보유하며 안정적인 경제 운영의 기반을 다지고 있습니다. 독일하면 역시 튼튼한 경제력이 떠오르죠. 삼 위와 사 위는 각각 이탈리아와 프랑스가 차지했습니다. 두 나라 모두 이천사백 톤이 넘는 금을 보유하며 유로존 경제의 중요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오 위는 광활한 영토와 자원을 자랑하는 러시아입니다. 약 이천삼백삼십삼 톤의 금을 보유하며 금을 전략 자산으로 적극 활용하고 있습니다. 육 위는 빠르게 성장하는 경제대국 중국입니다. 약 이천이백삼십오 톤의 금을 보유하며 위안화의 가치를 안정시키고 국제 경제에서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습니다. 칠 위는 작지만 강한 나라 스위스입니다. 약 천사십 톤의 금을 보유하며 금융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. 팔 위는 기술 강국 일본입니다. 약 팔백사십육 톤의 금을 보유하며 경제 안정성을 높이고 있습니다. 구 위는 인도의 경제 성장과 함께 금 보유량도 늘고 있습니다. 약 칠백구십사 톤의 금을 보유하며 경제 강국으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. 마지막 십 위는 네덜란드입니다. 약 육백십이 톤의 금을 보유하며 유럽 경제의 중요한 한 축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 그렇다면 대한민국은 어디에 있을까요? 아쉽게도 한국은 금 보유량 세계 삼십육 위입니다. 약 백사 톤의 금을 보유하고 있으며 이 금은 현재 런던에 보관되어 있다고 합니다. 한국은행은 현재 자산 배분 차원에서 금 매입을 고려하고 있지는 않다고 하네요. 금은 단순한 금속을 넘어 국가 경제의 안정과 신뢰를 상징하는 중요한 자산입니다. 각 나라의 금 보유량 순위를 통해 세계 경제의 흐름을 엿볼 수 있다는 점이 흥미롭지 않나요? 구독, 좋아요 부탁드려요.